안녕하십니까. 다복방송 천기누설 이십삼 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천기누설은 국가혁명배당금당 허경영 대표 천기누설 들어갑니다. 여러분들은 허경영 대표를 과거 역사 속에 어떤 인물로 견주어 보실 수 있겠습니까? 저는 고려 말 청한거사라고 불리었던 공민왕의 서성 신돈을 허경영 대표로 비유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니 여러분들이 아이고 신돈 알지, 옛날에 드라마 사극에 나왔었잖아 하고 생각하실 겁니다. 그런데 그 사극이나 드라마에 나왔던 신돈의 이미지는 완전히 조작이고 날조입니다. 우리는 신돈에 대해서 너무 잘못 알고 있고 많이 모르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영상 선입견 갖지 마시고요. 있는 그대로 집중해서 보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신돈은요, 사실 에, 시공을 초월하는 비범한 능력이 있었던 하느님의 자녀였어요. 신돈이 에, 공민왕과 인연이 된 것은 신돈이 공민왕의 꿈의 영몽으로 나타나서 어, 스스로 그 인연을 만들었습니다. 이 신돈은 에, 어떤 금문세족이나 귀족 출신이 아니에요. 그렇다고 또 불교계에서도 정통파로서 인정받는 어떤 고성의 후예도 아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순전히 본인의 능력과 그 힘으로 왕실과 인연을 맺고 정계로 진출한 능력자입니다. 그리고 신돈이 시공을 초월하는 그런 능력은 어디서 알 수 있냐면, 또 하나는 그때 당시에 여론을 이미 조작, 지금 현재 여론 조작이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 그러한 것을 그때 당시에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여론 조작으로 정치가 문란해지고 또 진실이 왜곡되어지고 덮어진다는 사실 또한 이미 알고 단도리를 했던 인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뭐 고려사 열전이나 이런 역사를 기록하는 그 권한을 뭐 권문세족이나 귀족들이 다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네들이 신돈에 대해서 정말 좋은 내용은 있는 대로 다 빼버리고 안 좋은 내용들만 안 좋은 내용들만 골라서 허위 사실까지 집어넣어서 기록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돈의 평가는 그래도 좋은 쪽이 아직도 앞서고 있고 많이 남아 있습니다. 신돈은 공민왕과 이제 공민왕의 국사 서성으로 추대가 된 이후부터는 첫 번째 작품이 바로 전민병정 도감을 설치하게 합니다. 그거는 뭐냐 하면은 바로 권문세족들, 귀족들과의 전면전을 선포하게 되는 것입니다. 고려 말대에 가장 위험하고 고려가 멸망의 길로 가게 된 세력이 바로 권문세족 귀족 세력입니다. 이 당시에 권문세족 귀족은 세금 한 푼 안 냅니다. 그러면서 나라의 모든 근세와 부는 독차지하고 있었죠. 세금은 누가 냈냐면은 양민들이 냈습니다. 양민들. 농사 짓는 양민들. 그런데 이 권문세족들, 귀족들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이 양민들의 그 농토를 뺏습니다. 뭐 사기도 치고 으름장도 놓고 농사를 짓다 보면 흉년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러면 그 흉년이 들었을 때 권문세족들이 돈을 융통해 주면서 높은 고리, 갚을 수 없을 만큼의 높은 고리를 목숨을 다 담보로, 끼니를 담보로 빌려주고 그걸 빌미로 논을 다 뺏어버려요. 집도 뺏고. 그래서 양민들을 노비화시킵니다. 사노비화. 그리고 그 어, 자신들의 재산을 지키고자 어, 개인 사병까지 훈련을 시켜서 군대를 만듭니다. 이거는 정말 나라에 반역하는 엄청난 짓을 권문세족들이 저지르고 있었던 상황이에요. 그리고 그 누구도 대적할 수 없었습니다. 임금조차도 이 권문세족들을 상대로 싸우기에는 그러면 국가가 전체가 무너질 염려까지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이때 신돈은 권문세족들과 결탁하기 쉬운 세상에서 절대로 결탁하지 않고 권문세족들 그리고 귀족들을 상대로 전면전을 하게 되는데요.
그 수탈한 양민들을 노예 만든 그것을 원상으로 다시 돌려놓는 정책. 권문 세족들에게서 노비들을 뺏어서 다시 양민으로 돌려놓고, 그리고 그 재산, 농토를 뺏어서 다시 양민들에게 나눠주는 정책. 이러한 정책들을 펴나간 거예요. 그리고 그 권문 세족들이 받아들이는 그, 어, 논을 빌려주고 받는 세경이라고 합니까? 어, 세임이라고 그러죠. 논을 빌려 임대료, 그 소작료 임대료를 뭐 오십 퍼센트까지 올라갔던 그 세금을 뭐 절반 이하로, 절반 이하로 어, 깎아주는 정책을 폈습니다. 한마디로 살기 좋은 백성들, 이 양민들을 양성하고 중산층을 키워주는 정책을 폈던 인물이 신돈입니다. 그리고 그때 당시에 과거제도는 내관 매직, 매직이었어요. 그게 뭐냐면은 과거 제도는 있는데 다 불법 탈법으로 어, 자기 자녀들을 부정 비리로 다 채용을 해버리는 거예요. 과거 시험 그 매기는 시험관들이 다 권문 세족들, 귀족들의 수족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과거 시험 제도를 획파를 해버립니다. 그래서 발탁제로 바꿔버리는 거예요. 발탁제. 그래서 신진 젊은 인재들, 관료들을 발탁을 하는 정책을 폅니다. 지금 국가혁명배당금당이 내세우는 지방자치제 선거제를 획파하고 그 발탁제, 임명제로 바꾸겠다 하는 그런 혁명하고 비슷한 정책을 어 그때 당시에 에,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육백 년 전에 에, 앞서 나갔죠, 시대를. 그리고 지금 우리나라에 필요한 게 중산층을 키우는 정책. 지금 에, 허경영 대표가 하고 있는 중산층을 키우는 정책 하는데 육백 년 전에 신돈이 했던 정책이 바로 그 정책이었어요. 양민을 키우는 정책. 그래서 실제로 그 정책으로 많은 노비들, 어, 천민들이 양민으로 승격되고 또 토지를 물려받아서 예, 세금을 낼 수 있는 어, 양민으로 많이 재탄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신진 세력들, 젊은 인재들이 대거 정계로 또 진출하게 되는 계기도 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위기의식을 느낀 권문 세족들, 귀족들이 이제 가만히 안 놔두는 거예요. 야, 이 신돈 이거 가만히 놔따, 놔다가는 이거 잘못하면 빼도 못 추리고 우리 권문 세족들은 다 죽게 생겼다. 응? 위기의식을 느끼고 단합을 하고, 예, 신돈 죽이기에 났습니다. 이때는 뭐 백서 사건, 뭐 천년 전에 생겼던 백서 사건이 이때는 막 궁궐 안팎으로 막, 어, 투서 사건, 백서 사건, 허위 루머 사건 말도 못합니다. 예, 뭐 신돈은 그 여우라더라. 여우가 변해서 사람이 된 요승이라더라. 또 뭐 신돈은 매일 그 말에, 말을 죽여서 말에 그 간을 빼먹어야 사는 요물이라더라. 뭐 이런 막 허위 루머. 이 허위 루머가 지금 우리나라를 지금 말아먹고 있지 않습니까? 돈 한 푼 받지 않고 깨끗한 정말 천사 같은 하느님 같이 깨끗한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을 마녀 사냥하듯이 허위 루머로 퍼뜨려서 죽여나가는 이 좌파들이 그때도 있었던 거예요. 그게 권문세가들이었어요. 권문세족들. 그 권문세족 귀족들이 자기들은 떵떵거리고 온 나라 재산을 다 차지하고 있으면서도 욕심이 하늘을 찌르는 그런 행국이었던 겁니다. <laughs> 제가 잠시 흥분했는데요. 다시 흥분을 가라앉히고, 이 권문세족과 귀족들이 힘을 합쳐서 이 신돈과의 전쟁을 벌이게 되는데요. 그렇지만 이 신돈이 보통이 아니었던 거예요. 거의 뭐 하느님 자녀로서 또 그 능력이 이미 도인의 경지에 올랐기 때문에 쉽사리 물러나지는 않습니다. 뭐 피 터지는 전면전이 계속해서 일어나는데요. 막 궁궐에 그 막 닭 목을 잘라서 집어 던져서 어 이게 신돈이 부린 조화다, 신돈이 한 조화다, 이렇게 또 음해를 하는 거예요. 그런 걸 할 수 있는 거는 돈과 권력이 없으면 못하는데 그때 당시에 권문세족들과 귀족들이 그런 짓을 한 거예요. 사람을 시켜서 하겠죠. 기득권 세력이었죠. 이런 모든 우여곡절을 겪으면서도 어, 정계 개편 그리고 과거제도 개편을 착착 진행됩니다. 그러면서 수많은 인재들을 등용해서 새로운 신진 세력으로 만들어가는 과정을 만드는 거예요. 그게 일정 부분 성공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기존 그 권문 세족들과 귀족들의 예, 예, 그 힘을 감당하기에는 신돈 혼자서는 역부족이었습니다. 신돈은 아무리 뛰어난 하나님의 자녀이고 또 그 능력이 뛰어난다 하더라도 혼자서 그 세력들을 감당하기에는 역부족이었어요. 이 신진 세력들이 신돈의 편에 서기에는 아직 너무 어리고 힘도 없고 미약했던 거예요. 그러나 결국 이 신돈이 뿌린 거둬들였던 이 젊은 신흥 세력들이 신돈은 결국 금문 세족들에 의해서 쫓겨나게 됩니다. 그렇지만은 신돈이 뿌린 이 젊은 신진 세력, 세력들이 정계로 들어와서 결국은 나라의 새로운 나라의 기틀을 만드는데 그 주체 세력이 되게 됩니다. 결국은 이 주체 세력들로 인해서 우리나라는 다시 새로운 오백 년의 발전해 하는 나라로서의 기틀을 잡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신돈의 역사였습니다. 그럼 우리는 행, 어, 국가혁명배당금당의 허경영 대표의 현재에 추진하려고 하는 정책과 앞으로의 결과치에 대해서 우리는 알 수 있는 겁니다. 마치겠습니다.